사도신경 고백인가 교리인가, 왜 해야 하는가? 제2강 사도신경인가 사도신조인가? 사도신조가 바른 명칭입니다. 신조란 믿는 조항이란 뜻이고 영어로는 creed이고 라틴어로는 credo입니다. 신경은 우리말에서 종교의 경전처럼 신조를 높여서 부르는 말입니다. 기독교 공동체가 믿는 바를 요약한 것을 사도신조라 한다면 사도신경은 그 신조의 핵심 요소를 기록해 놓은 신앙 고백문입니다. 사도들이 기록한 것으로 생각하겠지만 정확한 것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왜 사도신경을 공예배에서 우리의 신앙 고백으로 사용해야 할까요? 기독교 신앙을 요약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로부터 시작하여 부활과 영생으로 끝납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온전히 알도록 가르쳐줍니다. 교회에 대한 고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신조는 순수한 복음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알려줍니다. 분명한 것은 교회는 사도신경의 고백 위에 세워졌습니다.